궁 있는 모이라가 여기서 뇌절한다? 이거 이런 것들이 스노우볼이에요. 만약 여기서 팀원들이 못 밀어주면은 다 죽었잖아.
내 채널에 구독하라.
실버 골드 구간에 고약한 노움님. 사실 리퍼가 나왔어요. 오리사 호그 조합인데 리퍼 나오고 둠피가 뒤에를 다 터트리던가 아니면은 호그가 리퍼를 끌던가 아니면 솔저가 견제를 잘 넣어주던가. 상대는 일단 대세, 대세 딜러. 망치 들어왔고 써야죠. 써야죠. 궁 써야죠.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낀다. 아, 저거 잡을 수, 뭐야, 힐러 둘 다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. 자, 여기 이쯤 되면 이제 탭 한번 눌렀을 때 생각이 딱 들죠. 사금 킬딜금 뭐 하는 거야. 아, 이 새끼들 씨 존나 못하냐 하면서 그런 생각 들 거예요. 절대 입 밖에 내면 안 돼요. 일단 호그를 빼야 돼. 호그 오리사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. 근데 지금 호그가 리퍼를 끌지도 못해요. 저거는 호그가 궁게이지밖에 안 되거든요. 빨리 대책을 세워야 되죠. 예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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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냥 신났어 신났어. 끝까지 바로 밀렸는데 일단 라자가 나왔죠. 탱커는 이제 뭐 대충 잘 뽑아놨고 딜러진은 파르시랑 맥크리 가져와요. 파르시 쪽은 그냥 알아서 자생하라고 해야 돼요. 그리고 난 내가 신경 쓸 거는 맥크리, 라인, 자리야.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들은 해주고 있어요. 어, 힐도 괜찮게 하고 있고. 근데 이걸 어떻게 진 건지 모르겠네. 막 이대로만 하면은 아마 이겼을 텐데 중간에 뭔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타이밍 일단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타이밍 모르겠으면은 그냥 찰 때마다 써요. 한타가 열리기 직전에 그냥 써요. 음, 맥크리 잘 막아냈죠. 잘 잡아줬어요. 여기 소멸을 왜 이렇게, 아이고, 이 소멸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. 그러니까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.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하나둘에서 터지고 터지고 터지다 보면은 티어가 안 올라간다고. 기본적으로 해주고 있는데 이게 왜 접근하는 거죠? 자살인가요? 파라 없었으면 씨, 위험했겠다. 약간 흥분 상태에 들어간 것 같은데? 약간 흥분 상태다. 에, 이것 봐라. 뇌절. 궁 있는 모이라가 여기서 뇌절한다? 이거 이런 것들이 스노우볼이에요. 만약 여기서 팀원들이 못 밀어주면은 다 죽었잖아. 이렇게 일단 기똥차게 한번 말아먹었어요. 여기 왜 들어갔지? 근데 약간 흥분 상태예요. 에? 뇌절 두 번. 의도가 없이 들어간 거잖아요. 무슨 의도로 여기를 들어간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야타의 초월을 빼기 위한 의도인지, 아니면은 뭐 포문을 열어주기 위한 의도인지, 아니면 누군가를 자르기 위한 의도인지. 그냥 뒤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궁을 써버리면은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왜 또 자꾸 왜 자꾸 들어가지? 어? 저 아까 상금이었는데 지금 사은이 됐죠? 어, 떡락했습니다. 뭐 뇌절 세 번 벌써. 자기가 해야 될 것도 잃어버렸어 이미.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이 탱커 케어잖아. 근데 그걸 다 버리고 그냥 들어가서 계속 던져주네. 이래서 진 거구만. 모이라의 뇌절이 게임을 패배하게 만들었습니다. 뇌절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. 또 봐. 또 앞으로 나가지. 약간 집중력을 기르셔야 될 것 같은데? 초반에 밀린 거는 이 사람 문제가 아니야. 리퍼가 굉장히 잘 흔들어줬고 거기에 대응이 안 된 서브 탱커? 이제 여기서 자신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못 해주는 거예요. 여기 오고 나서 한 총 다섯 번의 뇌절로 이 판을 버렸어요. 이런 상황에서 자꾸 이상하게 이상하게 무리를 하는데, 그러니까 생각하는 걸 포기하지 마요. 오버워치 되게 게임이 되게 간사한 게 끝날 때 되잖아요. 노래소리 있죠. 둥둥둥둥둥둥둥둥 긴장을 하게 되고 막, 어, 막 긴박한 노래 나오니까는 어, 삼십 초 안에 빨리 안 들어가면은 어, 그런 심리가 생겨요. 그리고 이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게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초조한 마음에 자꾸 이런 플레이들이 나오는데, 어, 내가 뭐라도 해야 된다. 맞아. 딱 그건 것 같아. 이거부터 스노우볼이 굴러간 거 아니야. 이거는 사실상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뇌절이라고 하죠. 어, 나가가지고 낮으면 낮을수록 나가가지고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냥 혼자 가가지고 죽고 뭐 잘리고. 여유 있다고 무리하지 마세요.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, 그리고 궁극기 좀 빨리빨리 쓰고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